지난 이야기. 나는 괴도 팬텀. 여자의 마음도 훔치고 나이 차이 최소 300살 나는 여자의 마음도 훔친다. 그렇다. 양심이 없다. 아무튼 나는 정보원 마이에게 트루란 놈을 소개받는다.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이다. 아란할 때 오지게 노예짓 당했는데 PTSD 오는 것 같다. 나는 트루에게 찾아갔고 트루는 본인이 봉인석을 모으고 있다는 걸 말해준다. 사실 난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내가 빅토리아 아일랜드의 봉인석도 넘겨줬었다. 근데 나머지를 아란이 다 뺏겨버려서 좀 문제가 있긴 하다. 나는 유도신문을 위해 아란 좀 병신 같지 않냐고 물어봤는데 트루는 넘어가지 않는다. 아깝다. 넘어갔으면 포람으로 반갈죽 됐을 텐데. 나는 봉인석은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하며 정보를 말하라고 한다. 트루는 인형사 프란시스의 아지트를 발견했다며 골렘이 사원 쪽으로 가보라고 한다. 나는 가봤더니 아란할 때 했었던 순한맛 인내의 숲을 경험한다. 이거 더블 점프 돼가지고 겁나 기분 좋아가지고 옌병하다가 오지게 고생했다. 고생해서 빡친 나는 프란시스를 두루치기 해줬고 프란시스는 짜증을 부린다. 이제 아란이고 메르세데스고 다 지긋지긋하다고 한다. 솔직히 나도 얘가 지긋지긋하다. 몇 번을 보는지 모르겠다. 프란시스는 이제 쉬고 싶다고 말한다. 나는 몇 가지 질문에 대답해주면 얌전히 떠나주기로 한다. 하지만 예상대로 말을 안 해줬고 나는 기계가 말을 안 들으면 패듯이 사람도 패면 말을 잘 들을 거라 생각하고 두루치기를 해준다. 그러자 프란시스는 프란시스 발음 너무 어렵다. 인형사라고 하겠다. 인형사는 질문에 대답을 해주기 시작한다. 이들의 목적은 검은 마법사가 다시 메이플월드에 나타나게 하는 것이고 에너지를 모으는 이유는 에너지를 모아야만 검은 마법사를 깨울 수 있다고 지도 들은 거라서 잘 모른다고 한다. 봉인석을 모으는 것도 검은 마법사를 깨우기 위함이라고 한다. 나는 그런 말을 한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봤고 인형사는 블랙윙의 창시자이자 마스터인 군단장 오까지 말하다가 만다. 더 이상 얘기하면 엄청 혼날 거라고 말 안 할 거라고 한다. 나는 말하다 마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두루치기를 만들어준다. 인형사는 처맞고 울기 시작하고 나는 유도신문으로 블랙윙의 창시자가 오르카라는 걸 알게 된다. 인형사는 오르카라는 게 밝혀지자 죄송합니다 오르카님 이러면서 울기 시작한다. 오르카 팬인 것 같다. 나돈데. 나는 검은 마법사를 부활시키면 뭐가 니네한테 이득인지 마지막으로 물어본다. 프란시스는 그분이 부활하시면 아마 블랙윙에게 마을 하나쯤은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 머리가 꽃받친 것 같다. 이 친구들은 검은 마법사의 진짜 목적이 메이플월드의 멸망이란 걸 모르고 있는 것 같다. 아마 블랙윙이라는 자들도 오르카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것 같다. 나는 뭔가 트루가 위험할 것 같은 직감이 들어서 트루에게 가보기로 한다. 도둑의 직감은 웬만하면 틀리지 않는다. 최소 묶인 채로 전기고문당하고 있어 존나 멀쩡하다. 솔직히 좀 실망했다. 나는 블랙윙이 빅토리아 아일랜드의 봉인석을 아직 노리고 있는 것 같다고 그거 어딨냐고 물어본다. 트루는 그걸 리엔에 있는 리린한테 맡겨놨다고 말한다. 나는 그거 조심히 간수하라고 말하고 다시 배로 돌아온다. 나는 프란시스와 나눈 대화를 정보원한테 알려줬고 정보원은 알겠다고 수련하고 있으면 앞으로 이 일에 대해서 얘기해주겠다고 한다. 레벨이 낮아서 너무 서럽다. 그렇게 수련을 하다가 시나몬이란 여자가, 참고로 시나몬은 한국어로 하면 계피다. 이름이 김계피인 것 같다. 내가 저번에 에델슈타인에서 헤이아치 머리한테 뇌물 준다고 가방을 갖다 준 적이 있었는데 계피가 왜 지한테 선물 안 해주냐면서 선물 안 주면 이 배를 탈취해서 폭주할 거란 말을 한다. 난 당장이라도 해고를 하고 싶었지만 퀘스트 보상을 위해서 참고 해본다. 나는 가방을 구해왔는데 전혀 쓰지도 않는 아이템 칸만 차지하는 의자 하나를 받는다. 시나몬 새끼 꼬북집에다가 넣어버리고 싶다. 나는 또 수련을 하다가 트루가 리엔으로 수상한 배가 갔다며 블랙윙일 수도 있으니 한번 가보라고 한다. 난 혹시나 해서 가봤고 갔더니 스타킹 뒤집어 쓴 토끼무리들이 있다. 전부 패죽이고 리린이 있는 곳에 도착한다. 아니 근데 리린 너무 발음하기 어렵다. 이름 좀 바꿨으면 좋겠다. 리린은 진실 아저씨가 보냈냐고 물어본다. 트루를 한국어로 하면 진실. 이 새끼 아재 개그 좋아하는 것 같다. 나는 기껏 도와주러 왔더니 아란이 먼저 와서 도와줬다며 딱히 위험하진 않았는데 뭐 고마워는 해준다는 말을 듣는다. 이게 진짜 뒤질라고. 다행히 봉인석은 빼앗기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고는 기억 잃은 아란한테 못 물어봤던 걸 나한테 물어보고 싶다고 한다.
나보고 검은 마법사와 싸울 당시 우리 5명의 영웅들이 얼마나 알려져 있었냐고 물어본다. 나는 피난민들을 보호하기도 했으니 어지간한 사람들에게는 알려져 있다고 말한다. 그러자 리리는 그렇게 활약을 했는데 왜 메이플월드에서 이렇게 잊혀진 걸까 하고 물어본다. 우리가 검은 마법사를 봉인하고 수백 년의 시간이 흘렀고 굉장히 긴 시간이지만 기록은 수천 년도 더 오래가는 법이라고, 큰 사건일수록 긴 세월 동안 기록이 남아있어야 한다고 한다. 하지만 어째선지 그 당시에 대한 기록을 찾기는 쉽지 않고 검은 마법사는 물론이고 영웅을 기억하는 자는 극소수라고 한다. 본인은 영웅을 기다리고 있었으니 기억을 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너무나도 완벽하게 잊었다며 상황이 너무 의심스럽다고 한다. 아마 누군가 검은 마법사와 영웅들을 역사에서 지우기 위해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고 한다. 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말 같아서 나도 한번 조사해보기로 한다. 리리는 혼자 움직일 거냐고 아란 데리고 가는 게 어떠냐고 묻는다. 난 저 새끼 길 가다가 나 보면서 누구세요? 하면 골치 아플 것 같아서 혼자 다닌다고 말한다. 난 배로 돌아와서 정보원들에게 지금까지 들은 정보를 말해준다. 그러자 정보원은 엘라스에 있는 알케스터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나이가 수백 살이 넘는다고 한번 찾아가 보라고 한다. 난 또 개같은 배를 30초 동안 타고 엘라스로 향한다. 리얼 배 시간만 잡아먹고 쓸데가 없는 것 같다. 난 알케스터에게 가서 검은 마법사의 시대에 대해 물어봤고 알케스터는 그 시절에 살진 않았지만 그 시절에 살았던 스승님의 일기장이 폐쇄된 연구실에 남아있다며 한번 가보라고 한다. 갔더니 블랙윙의 헬창 토끼들이 있다. 나름 언더아머 단속반으로 일했던 나는 가볍게 이기고 알케스터에게 돌아간다. 난 연구실에 있던 헬창 토끼들 뭐냐고 물어봤고 알케스터는 왜 그놈들이 거기를 노렸는지 모르겠다며 그 일기장에 딱히 노릴 만한 게 없을 거라고 한다. 근데 생각해보니 그 연구실에 봉인석이라는 보석을 뒀었다고 말한다. 일찍도 말한다. 기억력이 서서히 안 좋아질 만한 나이니 특별히 봐주기로 한다. 나는 다시 그 연구실로 갔고 봉인석은 사라져 있었으며 그나마 구해온 일기장도 바스라져 있었다. 그 일기는 스승님이 300년 전의 전쟁 때문에 목숨을 잃기 전까지 열심히 썼던 것이라고 한다. 나는 300년 전의 전쟁이 뭔지 물어봤고 알케스터는 메이플월드 전체가 전쟁터가 되는 일이 있었고 헬레나 및 다른 사람들의 활약으로 평화로워졌다고 한다. 생각해보면 그때 마을이 불타면서 기록도 많이 사라졌기 때문인지 영웅에 관한 이야기를 점점 안 하게 됐다고 한다. 나는 이걸 일부러 기록을 지운 게 아닐 수도 있겠다 생각하며 다시 수련을 하러 간다. 그러다가 나는 레벨이 60이 되었고 3차 전쟁에 필요한 문서를 찾기 위해 아리안트에 있는 내 창고를 가기로 한다. 참고로 2차 전쟁은 내가 까먹고 녹화를 안 눌러놔서 없어졌다. 그냥 초보자에서 바로 3차 전쟁 한다고 생각하자. 나는 창고에 도착했고 그 안에서 스킬 북을 찾아 3차 전직을 완료한다. 3차 전직을 완료하자 정보원한테서 연락이 오는데 정말로 조사해보니 영웅에 관한 자료가 없다며 뭔가 이상하다고 한다. 그래서 정보원은 메이플월드의 모든 기록이 모여있는 곳 헬리오스탑 도서관으로 가보라고 한다. 거기에도 자료가 없다며 이거 진짜 누군가 일부러 기록을 지우고 있는 게 맞다고 한다. 나는 도서관에 도착해서 사서에게 찾고 있는 책을 말했고 나는 그 책이 있다는 창고로 가본다. 창고로 들어왔는데 브금이 예사롭지가 않다. 싸워야 할 것 같다. 난 영웅에 대한 자료가 있는 곳만 불에 타 있는 걸 발견한다. 난 뭔가 블랙윙이 있는 것 같아서 블랙윙 나와라 하는데 진짜 나온다. 뭐 시리나 빅스비 같은 건 줄 알았다. 책 사이에서 나온 것 치곤 굉장히 덩치가 큰 토끼들을 무찌르고 사서한테 저기 있는 새끼들 뭐냐고 따지러 갔는데 사서 상태가 이상하다. 나는 교육을 덜 받은 괴도이기 때문에 바로 기절시킬 생각을 한다. 바로 사서를 개패서 쓰러뜨렸고 사서는 아까 일을 아예 기억 못하며 빈혈 때문에 기절한 걸로 알고 있다. 오, 내가 팬 걸 기억 못한다. 개이득이다. 이곳을 조사한 결과 역사에서 영웅을 지우고 있는 범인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다. 또 사서가 누군가에게 조종을 당했었다고 생각했고 이런 능력을 대체 누가 쓰는지 궁금증이 생긴다. 그래서 난 지금까지 얻은 정보를 정보원에게 말해준다. 정보원은 솔직히 역사를 지운 사람에 대해서는 조사하기 힘든데 그 능력에 대해서는 한번 조사해보겠다고 한다. 진짜 하는 짓 보면 전혀 믿음이 안 간다. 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또 수련을 하다가 정보원의 연락이 와서 가보니 내가 봤던 현상은 타인에게 영혼 상태로 들어가는 빙의 현상 같다고 한다. 그 빙의 현상을 제대로 알아보기 위해 슬리피우드의 기억하고 있는 자에게 가보라고 한다.
아니, 그 빙의 현상을 알아보라고 내가 얘를 고용한 건데.
리얼 돈만 축내고 있는 새끼였다. 갔다 오면 바로 해고한다. 기억하고 있는 자에게 가니 나의 등 뒤에 뭐 이상한 영혼이 있다고 무서워한다. 나한테 원한이 있어 보인다고 한다.
그래서 부적을 써줄 테니 재료를 모아오라고 한다. 존나 전형적인 사기꾼 무당 같지만 저런 말을 들은 이상 찝찝해서 견딜 수가 없으니 재료를 구해온다. 부적을 갖고 가니 이걸 가지고 어떤 돌에 가보라고 한다. 그 돌을 만지니 어떤 곳으로 들어갔고 그곳에는 스우라는 영혼이 있었다. 아마 나를 따라다녔던 게 이 녀석 같다. 스우는 영혼과 검은마법사의 마지막 전투에서 당한 상처가 낫지 않아 현재 육체는 잠이 든 채 영혼만 또 돌아다니고 있다고 한다. 육체가 없어서 예전과 같은 능력은 못 내지만 빙의 능력을 쓸 수 있다며 옆에 있던 무사의 빙의에서 나와 싸운다. 나는 두루치기를 해주고 스우를 다시 끄집어낸다. 나는 스우에게 네가 우리에 대한 기록을 지운 거냐고 묻고 스우는 검은마법사에 대한 기록을 지우다 보니 영웅에 대한 것도 사라졌다며 고의는 아니라고 한다. 지운 이유는 검은마법사에 대한 기록이 많을수록 견제가 심해져서 지운 거라고 한다. 근데 이유를 가르쳐주고는 이 이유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알아서 조사해보라고 하고 가버린다. 겁나 얄밉다. 영혼이라서 팰 수도 없고 답답하다. 나는 스우와 대화를 한 뒤 스우가 본인의 육체가 어딘가에 잠들어 있다고 말했던 걸 기억했고 분명 오르카와 스우는 쌍둥이라서 서로 떨어지려고 안 할 테니 아마 스우의 육체는 에델슈타인에 있을 거라고 추리한다. 나는 배로 돌아가서 스우의 육체 위치를 알아내달라고 말한다. 정보원은 좀 조사를 하고 스우의 육체는 저번에 스테판이 말했던 에델슈타인에서 에너지를 모으는 곳에 있을 확률이 높다며 그곳은 다름 아닌 광산 안의 발전소라고 한다. 덧붙여서 발전소에서 더 깊은 곳으로 가면 오르카의 방도 있다고 한다. 나는 미소녀 오르카의 방에 가보고 싶어서 당장 가겠다고 한다. 정보원은 눈치 없게 위험하다고 누군가하고 같이 가라고 한다. 나는 소녀의 방을 본다는 것을 참을 수가 없어서 빠르게 가본다. 빠르게 가도 30초는 기다려야 한다. 하나의 개같은 배 버리든가 해야겠다. 나는 에델슈타인에 도착해서 발전소 내부로 들어간다. 들어갔더니 스우의 육체가 유리관 안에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한다. 나는 오르카 짱을 만나려면 이 새끼를 죽여야 한다고 판단하여 그냥 자고 있을 때 죽이기로 한다. 그런데 그때 스우의 영혼이 내 몸에 빙의한다. 스우는 나를 유인하기 위해 함정을 판 것 같다. 스우는 내 몸을 조종해서 에레브로 왔고 시그너스를 죽이려고 한다. 시그너스는 나를 보며 다시 봐서 기쁘다고 하고 나는 그녀에게 다가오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목소리가 안 나온다. 그때 아리아의 영혼이 스우를 막아선다. 그리고 나의 몸에서 스우를 없애준다. 아리아는 나보고 여전히 멋지다며 복수심에 눈이 멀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게 바보 같다고 말한다. 그리고 나에게 무거운 짐을 지게 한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한다. 근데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니 사과는 그만하고 앞으로도 고생해라고 한다. 커플은 닮는다더니 둘 다 한인성 하는 것 같다. 그런 말을 하고 그녀는 사라져버린다. 나는 지금까지 혼자 행동한 것이 개인적인 복수였음을 자각하고 나보다는 연합해서 함께 싸우는 이 시그너스 기사단들이 더 영웅 같다는 생각을 한다. 그런 나에게 시그너스는 수백 년 전에는 5명의 영웅이 싸웠지만 이제는 수많은 사람이 나와 함께 싸울 거라고 말한다. 그러니 나 혼자 싸움의 무게를 모두 짊어지려 하지 말라고 한다. 나는 그녀의 말에 감동받아서 늦었지만 연합에 합류시켜달라고 말한다. 물론 흑심도 있다. 그렇게 나는 연합에 가입을 했고 솔직히 여기까지만 스토리를 하려고 했는데 나의 본캐 히어로가 크리티컬이 무진장 모자라서 팬텀 120 찍으면 크리 확률 15% 올려준다길래 이 악물고 키웠다. 그래서 나는 레벨 100이 돼서 4차 전직을 하러 간다. 나는 4차 전직을 위한 재료를 찾기 위해 리플에 있는 나의 개인 창고에 간다. 그곳에서 창고를 지키고 있는 가디언이 오작동을 일으켜서 가디언을 부수고 창고 안으로 들어간다. 난 아리아의 사진 뒤에 있는 스킬 북을 읽고 4차 전직에 성공한다. 근데 지가 좋아하는 사진을 훔쳐서 창고에 들고 가가지고 혼자만 보면서 웃고 있는 걸 생각하니까 좀 소름 돋는다. 팬텀이 잘생겨서 다행이지 나같이 생겼으면 경찰서 갔을 거다. 아무튼 팬텀의 스토리는 여기까지다. 드디어 팬텀도 끝났다. 다음은 내가 무슨 영웅을 하려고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영웅이다. 근데 얘가 보니까 레벨 200에서 스토리가 끝나길래 절망했다. 솔직히 레벨 200은 버닝 없이 나에게는 개에바다. 그래서 레벨 100까지의 스토리를 풀고 200은 그냥 말로 읊어주겠다. 다들 재밌다고 해줘서 너무 고맙다. 더 열심히 해보겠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